서울 한강변 공공분양 로또로 불리는 수방사 본청약에서 사전청약 당첨자 중 13세대가 본청약 신청을 포기했습니다. 서울에서 한강변에 위치한 공공분양은 희소성이 워낙 크고 무려 6억 원에 달하는 시세 차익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탈자가 없을 것으로 봤습니다. 그러나 본청약을 기다리는 도중 다른 현장에 청약해서 당첨이 됐거나 본청약 분양 가격이 8천만 원 정도 상승하면서 당첨을 포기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LH에 따르면 동작구 수방사부지에 대한 사전청약 당첨자의 본청약이 진행됐고 총 224세대 중 211세대만 최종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한강변 공공분양으로 전용 59타입 기준 9억 원대의 가격이 책정됐으며 작년 6월 사전청약 당시 추정 분양가 8억 7천 대비 최고 8,100만 원 정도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LH 관계자는 사전청약 당첨자 중 일부는 민간청약에 당첨됐다고 밝혔습니다. 예상 못한 본청약 이탈자가 나오면서 일반 본청약 물량이 39세대에서 52가구로 늘었습니다. 서울 동작구 수방사부지는 한강 조망이 가능한 서울 중심권역에 위치하며 사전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283대 1, 최고 경쟁률 645대 1을 기록했습니다. 로또 분양 청약 또는 당첨 취소 사례는 최근 서초구 DH방배에서도 나왔습니다. 당첨자들은 시세 차익 6억 원대의 수익이 예상되고 있으나 일반 공급 청약에 나온 650세대 중 13%인 86세대가 잔여세대로 추가됐습니다. 잔여세대는 예비 입주자들을 대상으로 최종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또 특공에서도 당첨자 중 156세대가 서류 제출 부적격 등에 걸렸으며 당첨이 취소되거나 계약을 포기한 물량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LH가 올해 착공을 계획한 5만 세대의 발주가 완료됐습니다. 신축 매입 약정도 13만 6천 세대가 신청했고 4만 1천 세대가 확정됐습니다. 정부는 최근 부동산 공급 상황 점검 PF 등을 열고 향후 공급 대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3기 신도시 중에서 고양 창릉과 하남교산 등 6천 세대를 내년 상반기에 공급하며 구리갈매 역세권과 과천주암, 화성동탄이 등 1만 세대는 하반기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수도권 3기 신도시에 대한 공급 확대 소식도 나왔습니다. LH가 주택용지 비율을 더 늘려서 주택 공급량을 확대한다는 소식입니다. LH는 현재 3기 신도시의 가처분 면적 비율을 45%에서 50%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현재 23만 6천 세대로 예정된 분양 가구 수가 늘어나면서 분양 가격도 당초 예상보다 다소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도 지난 8월 부동산 공급 대책에서 토지 효율성을 제고해서 3기 신도시 등에서 2만 세대 이상의 주택을 추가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평균 196%인 3기 신도시 용적률을 더 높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분당 등 1기 신도시 재건축은 최고 350% 용적률로 추진하고 있으나 3기 신도시는 훨씬 낮은 200% 이하라는 의견입니다.
현재 1기 신도시의 공원 녹지율이 19%인 반면에 3기 신도시의 공원 녹지율은 최소 34%로 훨씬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이른바 줍줍으로 불리는 무순위 청약제도 개편을 언급했습니다. 당첨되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이 가능한 로또 분양으로 불리면서 무순위 청약은 현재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분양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실수요와 투자자들 모두 수년 전 가격에 공급하는 물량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박 장관은 최근 국토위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주택을 소유했는지 또는 어디에 살고 있는지 그리고 청약이 과열된 지역인지 여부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해법을 고려 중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사업지에 따라 무순위는 전국에 거주하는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무주택자는 물론 유주택자들도 당첨될 수 있는 상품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청약 통장이 없어도 가능하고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실제 올해 7월에 공급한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에서 1세대 공급에 무려 294만 4,780명이 몰리면서 청약홈이 마비됐습니다. 또 작년 6월에 공급한 동작구 흑석자이 무순위도 82만 명 이상 신청했고 지난 5월 세종린 스트라우스도 43만 명이 넘는 청약 인파가 몰렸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밝힌 개선 방향에 따라 앞으로 나오는 무순위는 무주택자만 가능하거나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자격 요건 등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손태승 전 우리금융그룹 회장의 친인척 관련 회사 부당대출이 우리은행뿐만 아니라 저축은행과 캐피털 등 다른 계열사에서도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회장을 위한 부당대출에 은행과 계열사가 전면적으로 동원되면서 충격이 커지고 있고 제왕적인 회장의 권한과 폐쇄적인 조직 문화가 부당대출로 이어졌다는 지적입니다. 금감원이 최근 우리은행 계열사에 대한 부당대출 적발 사례를 공개했습니다. 우리금융저축은행과 우리캐피털이 손 전 회장의 친인척 관련 회사에 14억을 대출해줬습니다. 우리금융 계열사는 대출 조건이 안 되는데도 대규모 대출을 내어주고 신용도와 담보력이 충분하지 않는데도 만기 연장을 승인했습니다. 해당 친인척은 이렇게 받은 기업 대출을 개인 계좌로 이체해서 사적으로 유용했습니다. 우리은행에서 손 전 회장 친인척 관련 350억 원의 부당대출이 발생했으며 계열사에서도 똑같은 비위 행위가 발생한 것입니다. 다수의 금융권 관계자들은 우리금융 특유의 폐쇄적인 조직 문화 때문에 이 같은 부당한 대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출신 성분에 따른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서로 밀고 당겨주면서 결과적으로 이익만 취하는 행위가 만연했다는 지적입니다. 내부에서 곪아 터지면서 결국 대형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부당대출로 회사가 휘청이는 상황에서도 우리금융 내부에선 누가 후임 회장이 될지 설왕설래하는 분위기라며 조직 문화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저축은행과 캐피탈 등 다른 계열사들까지 동원된 건 금융업계에서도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이례적인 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금융은 금감원의 중간검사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아들인다며 앞으로 현장 조사에도 성실하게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4대 은행의 LTV 담합 사건에 대한 공정위 결론이 조만간 나올 전망입니다.
공정위는 KB국민과 신한, 하나와 우리은행이 7,500개에 달하는 LTV 자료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담합을 벌이면서 대출 소비자의 이익을 침해했다는 입장입니다. 공정거래위원장은 최근 정보교환도 담합으로 본다며 국내 4대 은행의 LTV 담합 사건에 처음 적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사태가 담합으로 처벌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최종 담합으로 판단되면 수천억 원대의 과징금 폭탄이 나올 전망입니다. 공정위는 이르면 11월 중 전원위원회를 열고 국내 4대 은행의 LTV 담합 의혹에 대해 최종 징계 수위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LTV 담합 의혹에 대해 은행들이 낸 소명 자료에 대해서 공정위의 검토 작업이 마무리 단계인 것으로 안다며 11월 중 담합 여부를 최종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정위의 입장은 강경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은행이 담보대출 거래 조건에 해당하는 LTV를 사전에 공유하는 행위가 정보교환을 통한 담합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공정위는 올해 초 은행들에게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된 심사보고서도 발송했습니다. 은행들은 아파트와 토지, 공장 등 각 부동산을 시군구별로 LTV를 다르게 설정합니다. 각 은행별로 부동산 종류를 30개까지 구분하면서 최대 7,500개의 LTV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해당 내용들을 공유하면서 LTV를 산정했다는 게 공정위 시각입니다. 국내 4대 은행들은 억울하다는 반응입니다. LTV 공유가 업무 효율 향상을 위한 단순 정보 교환에 불과하다며 새로 생긴 아파트나 건물은 경공매 낙찰가율 산정 등이 어렵기 때문에 부족한 데이터를 서로 보완하는 차원에서 공유했다는 입장입니다. 시장에서는 공정위가 은행들의 LTV 정보 교환을 담합으로 판정하고 제재할 경우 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정책에도 악영향이 나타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총량을 관리하는 정책 중 하나로 LTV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